안녕하십니까. 대정몽생이 백승주입니다. 오늘은 총체적 위기 상황에 빠진 제주라는 주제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제주 공동체는 이 공항 개발 여부 논란 속에서 휘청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도민사회가 양분된 채로 특별자치도호는 영일 없이 미래를 위한 의미 있는 항해를 포기한 듯합니다. 그저 속수무책으로 허송세월하는 양상이 현저해 보입니다. 사도보복 조치 이후 중국 육호 관광이 차단됨으로써 제주 관광의 뿜은 쇠락위기를 점점 재촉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안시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으나 전혀 간단치 않습니다. 그나마 내국인 관광 위주로 그저 제주 관광이 쇠락을 거듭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주 위기는 더욱 깊어지고 있는 듯합니다. 첫째로 감귤 산업의 경우 작년 우기 등이 겹침으로 인해서 당도가 떨어지는 등 경쟁력 상실로 인해서 도민 수입 창출이 옛날만 못하는 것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그 대안을 마련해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 하나 도정 차원에서 확실한 기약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가능하면 종전의 대안들이 재탕 삼탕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게다가 양돈 산업도 양식 산업도 경쟁력이 떨어지기는 매 한 가지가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폭락 장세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부동산을 담보로 한 금융권 등의 부채가 16조 원 정도에 이른다라는 중앙 일간지 보도가 제 마음을 좀 답답하게 합니다. 결국 도민사회가 이 16조 원의 부채 때문에 예상치 않은 피해에 고민을 거듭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그런 뉴스이고 보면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벌이가 있어야 하고 벌이 규모가 커야 됨에도 불구하고 점점 쪼그라드는 상황에서 이자는 늘어나고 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경우 제주 지역 경제의 위기 상황 크게 드러나 있지 않지만은 잠복된 규모는 엄청나다는 점에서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는 듯합니다. 둘째로 그동안 도 차원에서 변변한 산업군을 육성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대안적 산업정책을 추진하지 못한 결과로 최근에 젊은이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도 고용의 질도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내 대학들의 취업률 또한 매우 저조한다고 합니다.
대학문을 나서는 10명 중 서너 명이 실업자로 전락하는 추세가 역력하다라는 지역 언론의 전언입니다. 특히 일자리 마련을 위해서 육지부 등으로 떠나는 청년층이 제주 이탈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은 섬이라는 어떤 그 고유한 특성에다가 현재 고령화 추세가 심각한 수준에 이루고 있는 제주 지역에 심대한 타격을 가할 것이라는 점에서 산업 생산성이 점점 떨어질 것이라는 점에서 누구에나 희망이 있는, 그래서 제주로 이주하기를 원하는 곳이 아니라 떠나고 싶은 곳 중에 하나로 전락된다는 점에서 도민이 한 사람으로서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려 봅니다. 셋째로 설상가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중앙정부가 우방의 어떤 우려에도 불구하고 대북 개별 관광의 추진을 집요하게 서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점입니다. 이런 그 대북 개별 관광 추진 경우에 따라서는 성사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언이 보도되고 있는 상황에서 본다면, 만약 성사되는 경우 그나마 내국인 관광 중심으로 제주 관광이 나름의 의미를 갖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살아왔던 도민들한테 큰 상실감을 가져올 것이라는 점에서 예사롭지 않다는 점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에다 설상가상으로 중국발 우한 폐렴이 국내에 엄습함으로써 그 파장이 제주 전역에 전파되는 것으로 언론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 또한 장기화될 것이라는 그런 예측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저런 상황에서 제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간단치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제주의 조상들이 가장 천박한 유배지로 제주에 와서 자갈밭을 일궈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자식들을 성공적으로 키워서 현재까지 제주가 나름 번영을 누려왔던 것처럼 제주인의 기상을 갖고 우리 제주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악전고투해서라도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자 하는 피나는 이런 노력이 요구되지 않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제주도가 발벗고 나서야 되면 너무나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라건대는 5년여 전에 현 지사께서 관덕청 마당에서 일성을 했듯이 어머니 고향 제주에 진 빚을 임기 중에 갚을 도량으로 제주의 미래를 위한 대안 마련에 적극적으로 발벗고 나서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주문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은 최근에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앙정치에 관심이 있어서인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은 잠룡으로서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점 예사롭지는 않습니다만은 어떻든 공직자로서 그 다음에 제주 사람으로서 현재의 최악의 위기 상황에 직면한 제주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선봉장이 되고 향도로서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미래는 도전하는 자에게만 있는 것이지 하늘에서 떨어지지 것은 아니라는 점에서 모두가 혼연일체가 돼서 합심해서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